대중문화교류위원회 위원장에는 최휘영 문화체육관광부 장관과 더불어 박진영 JYP 엔터테인먼트 대표 프로듀서가 내정되었습니다.
이재명 대통령 공약인 5대 문화강국 실현을 위한 대통령 직속기구 대중문화교류위원회가 이달 중 출범할 예정인 가운데 이 대통령이 최휘영 문화체육관광부 장관과 함께 박진영 JYP 엔터테인먼트 대표 프로듀서를 공동위원장으로 내정했다. 강훈식 대통령실 비서실장은 9일 용산 대통령실에서 브리핑을 열고 이같이 발표하며 박 대표는 한국을 대표하는 가수 중 한 명으로 K-팝 세계화를 위해 노력해왔다고 발탁 배경을 설명했다. 이후 박 프로듀서는 자신의 SNS에 정부 일을 맡는다는 게 여러 면에서 너무나 부담스럽고 걱정스러운 일이라 많은 고민을 했다면서도 지금 K-팝이 너무나도 특별한 기회를 맞이했고 이 기회를 꼭 잘 살려야만 한다는 생각에 결심을 하게 됐다고 밝혔다. 10일 오전 9시 기준 JYP 엔터테인먼트의 주가는 전일 대비 4.27% 오른 78,100원에 거래되고 있다. 이날 장중 80,100원까지 오르며 지난달 21일 이후 처음으로 8만 원 선을 넘기도 했다.